신약성경 빌레몬서, 신약성경 삼백오십일 면 빌레몬서입니다. 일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 삼백오십일 면 빌레몬서 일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사도 바울과 영광의 용사된 아킵보와 내 주인 디모데 형제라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하노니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을 알게 하고 우리 성도의 위로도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하는 내게 마땅한 일로 내가 할 수 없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난 자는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보내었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리스도의 머물러 있게 준 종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생명을 섬기는 약속받은 원하지 아니하니 이는 내 선한 일로 갇힌 되지 아니하고자 자유롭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아멘. 오늘과 내일은 우리 빌레몬서 말씀을 받을 텐데요. 예, 빌레몬서는 빌레몬의 종인 오네시모가 주인인 빌레몬에게 뭔가를 잘못했는지는 잘 모르지만 하여튼 어, 주인에게서 도망했는데 나중에 바울을 만난 이후에 복음을 듣고 변화돼서 유익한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어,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이제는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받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편지하는 개인적인 서신이 빌레몬서입니다. 자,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사람이 어떻게 놀랍게 변하게 되는가 하는 것을 너무나도 아주 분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사도 바울인데요. 자, 일 절 말씀 시작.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하는 받는 자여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 먼저 바울의 모습을 보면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 이렇게 얘기하죠. 어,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이런 표현을 많이 해요. 저도 어, 어, 에빌골몬이라고 그래서 에베소 빌레몬, 골로새 빌레, 빌립, 에빌골몬, 빌립보서, 빌레몬서. 예. 또 사실 디모데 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감옥에 갇혀서 쓴 거거든요. 근데 죄를 져서 들어간 게 아니고 예수님을 위해서 에, 살다가 감옥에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사람이 이렇게까지도 변하는 거예요. 원래는 바울은 예수님 믿기 전에, 알기 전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오히려 살기가 등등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믿게 되니까 예수님을 위해서는 감옥에까지도 어, 가는 이런 사람으로 변하게 된다. 어떠한 어려움도 환난도 어, 피하지 않고 주님을 위해 살게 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 감옥에 갇혀서도 뭐 괜히 예수 믿었네, 예수 믿다가 뭐 감옥도 들어 후회하고, 에? 절망하고 불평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오히려 밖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예, 너희들에게 은혜와 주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고 축복하는 이런 사람으로 아, 여러분이 얼마나 멋진 사람이에요. 자기 자신, 어떻게 보면 우리말로 자기, 자기 입장이 코, 응? 코가 석자인데, 자기 코가 석자인데 지금 뭐 다른 사람 축복하고 할 겨를 뭐, 뭐 어디 있겠어요. 근데 예수님을 제대로 믿게 되면 이런 사람으로 변하게 된다는 거죠. 삼 절, 그 다음, 그 다음에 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어, 자, 사 절이죠. 예. 내가, 아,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자, 감옥에 갇혀서도 뭐, 뭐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했다. 그리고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예. 감옥에 갇혀서도 불평, 원망한 게 아니고 뭐라고요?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으로 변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이렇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예수 믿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놀랍게 변하는 거죠. 자, 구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자, 지금 예수님을 위해서 갇혔는데, 감옥에 갔는데 나이가 어, 어떻게 됐다고요? 나이가 많았다 그랬어요. 아, 젊어서 갇힌 게 아니고 나이가 많아서 갇혔다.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위해 살았고 그러다가 감옥까지 가는 정도였다. 십 절입니다. 시작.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자, 그 갇힌 중에서도 어떻게 했다고요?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뭐예요? 복음을 전했다는 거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신앙 양육했다는 거죠. 제자훈련했다는 거죠. 거기서 오네시모라는 사람, 이 사람을 완전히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이런 사람 된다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서도 전도하고 예수님 전하고 신앙 양육하고 그 사람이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서 변할 수 있도록 하는, 야, 참 얼마나 멋집니까? 두 번째는 빌레몬의 변화죠. 오 절입니다. 시작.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자, 이제 빌레몬에 관한 얘기인데, 자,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누구와 누구에 대해서요? 예수님과 모든 성도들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만 사랑하는 게 아니고요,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으며. 여러분, 사랑과 믿음은 이게 따로 가는 게 아니에요. 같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으면 사랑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시작했다면 그 믿음이 진짜라면 사랑으로 열매 맺는 삶으로 변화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만 사랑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모든 믿음의 형제를 사랑하는 이런 사람으로 변한다는 거죠. 이게 빌레몬이다. 자, 육 절입니다. 시작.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자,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예, 믿음의 교제라고 하는 말이 중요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건요, 자기 혼자서 열심히 하나님 믿고 섬기는 게 아니에요. 내가 정말 바른 믿음을 가졌다면 그것은 성도의 교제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문하신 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한 이, 이게 가장 큰 하나님의 계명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사랑하고 열심을 내는 이런 신앙생활은 이건 반쪽짜리 신앙생활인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어디로 나타낸다고요? 사람을 향한 사랑으로 나타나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은 몰라, 나 혼자 열심히 믿는 게 아니고 이게 어떻게 해요? 예, 옆 사람과의 성도의 교제로 나타나고, 그래서 이 교제가 어, 우리 안에 선이 있음을 알게 한다는 거예요. 야, 정말 우리, 우리가 예수 믿고 나니까 우리 안에 뭔가 옛날에 없던 게 있어. 정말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있어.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들의 구역 모임 가운데서 정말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계셔, 이런 것을 느끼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만남마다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다른 거예요. 진짜 어떤 사람들 만나면 전혀 마음이 열리지 않고 교제가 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과 만나면 우리 안에 성령의 영이 흐른다는 걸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의 구역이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교회가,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그 안에 자유함이 있고요, 기쁨이 있고요, 행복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행복한 만남이요, 행복한 신앙생활인지 몰라요.
그런 모임이 돼야 되고 그런 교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빌레몬은 예수님을 바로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만 사랑한 게 아니고 성도들도 사랑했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교제했어요. 그러다 보니 우리 안에 선이 있음을 알게 됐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자라게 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함께 주님을 바라보게 됐고 주님께 자꾸자꾸 가까이 더 가까이 가도록 또 이끌어가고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고 하는 이런, 아, 이런 신앙생활을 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아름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열심히 믿는다고 하는데 뭔가 옆에 있는 믿음의 형제와 교제가 잘 안 돼, 마음이 잘 안 열려. 그러면 내 신앙을 한번 돌아봐야 돼요. 내가 정말로 제대로 바르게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예. 여러분, 우리 교회 구역 모임이 살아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소그룹이 살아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나와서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건 반쪽짜리 신앙생활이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성도의 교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고 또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함께 사귐이 있는 걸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구역 모임이 반드시 살아나야 돼요. 그래서 내년에는 어떻게든 구역 모임을 살리려고, 구역 모임이 잘 안 되니까 주일날 오후에라도 찬양 모임을 통해서라도 어떻게든 구역 모임을 살리려고 애를 쓸 거예요. 예. 우리 당회에서는 그렇게 결정을 했어요. 어, 여러분도 이 일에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그런 빌레몬의 신앙생활이요, 성도들의 마음에 평안을 줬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 바로 믿으면 다른 사람의 마음에 평안을 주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막 화나게 하고 상처 주고 이런 게 아니죠. 자, 그 다음 뭐예요? 네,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까지 위로와 기쁨을 주는 이런 사람이 된 것이죠. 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오네시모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예수 믿기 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무익한 사람이 됐어요. 근데 예수님 믿고 나서 변했어요, 사람이. 어떤 사람으로 변했어요? 유익한 사람으로 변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다른 사람이 볼 때 정말 이름만 들어도 기분이 좋은, 한 번이라도 더 만나고 싶은 이런 사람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유익한 사람 돼야지. 그저 이름만 들어도 싫고요. 그 사람이 차 타고 다니는 차 남바만 봐도 마음이 상하는 이런 사람이 돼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죠. 자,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바울에 대한 모습을 하나 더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오네시모를 만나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고 그 사람이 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사람이 영적인 아들이에요. 영적인 아들이니까 뭐예요? 조금 자신을, 나이 많은 자신을 좀 시중 들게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오네시모도 자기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자기를 변화시킨 사도 바울을 섬기고 싶어 하겠어요. 근데 원래 이 사람 주인은 누구라고요? 빌레몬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빌레몬에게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이 오네시모가 이렇게 변했으니 너가 이 사람을 받아주고 형제로 받아주고 또 나를 이렇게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라. 여러분, 어, 빌레몬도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이 영적인 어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양해를 구하지 않고 그냥 해도 되지 않겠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예의를 갖추는 거예요. 빌레몬에게 예의를 갖추고 자원하게 하게 하고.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하는 거는요, 어, 매너를 갖추는 겁니다. 예의가 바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랑은 무례하지 아니하고라고 했어요. 진짜 예수님 믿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요, 상대방을 먼저 배려합니다. 내가 이 말을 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상대방이 어떻게 혹시나 상처를 받지는 않을까? 해가 되지는 않을까? 오해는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죠. 자기 생각이 옳다고 해서 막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배려하는 거죠. 어, 얼마나 멋진 사람이에요? 예. 현대인들은 다 좀 배운 사람들이라서요, 무례한 사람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교만한 사람이라 그러고 상식을 모르고 예의가 없다고 매너가 없다고 그래서 가까이 하지 않아요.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이렇게 매너가 있고 배려를 할 수 있는 이런 넉넉한 마음, 상대방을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분명히 알게 되는 것은, 복음을 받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나 혼자 종교적 열심을 가지고 막 예, 열을 내고 열심을 내고 이런, 이런 것보다도 어떻게 해요? 정말로 예, 예수님을 닮아가고 향기로운 삶을 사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처럼 빌레몬처럼 오네시모처럼 변하게 되기를, 그렇게 예수님 닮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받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어떤 삶을 사는 것인가 다시 한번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 혼자 열심을 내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형제들을 사랑하고 성도의 교제가 있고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유익하고 배려하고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아름다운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 닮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